발에서 뜨거운 게 느껴지는데 머릿속에서 차가운 걸 느끼면 이상하잖아요. 그러니까 이, 이 합이 맞느냐 아니냐의 문제인 거거든요. 그래서 어, 저는 운동을 시킬 때 이제 그걸 가장 많이 유심히 봐요. 왜냐면 그 안에 뭐 어, 되게 많은 용어들이 존재하지만 제가 글로 공, 공부를 하러 들어가기엔 예, 제 전공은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, 그래서 뭐 여기에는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. Spinal cord, brain, 뭐 그다음에 뭐 피엔에스에서 뭐 이런 것들이 존재한다고 해요. 그래서 저는 아, 아까 말씀드린 그러한 행동들, 그러한 행동들이 정상적으로 이루어지는지 아닌지를 아, 확인하는 것을 아, 이 근신경 조절의 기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여기서 또 알고리즘은 이렇게 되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사실 아까 말씀드린 그 피엔에스든 씨엔에스든 그 안으로 들어가기보단 여기에 훨씬 더 관심이 많아요. 만약에 어, 근신경 조절 운동이 정상 범위 내에서 정상, 그러면 뭐 오케이 된 거고요. 만약에 정상이 아니다 그러면 고유감각 피엔에프, 그죠? 피엔에프 시키래요. 그 다음에 균형감각, 뭐 예를 들어 밸런스 운동, 그죠? 그 다음에 신경 재교육, 뭐 신경 재교육은 그런 거잖아요. 이 감각이 정상적으로 씨엔에스까지 들어가고 있는지, 그 다음에 우리 많이 하는 plyometric, 그 다음에 스포츠 훈련들. 그래서 어, 이 피엔에프가, 그러니까 이 고유 수용성이 정상적이지 않으면 plyometric이 정상적으로 이루어지기 어려워요. 왜냐하면 예를 들어서 plyometric에서 점프를 한다? 그러면 그 amortization의 구간, 발바닥이 지면에 닿아 있는 시간이 얼마나 길고 짧은지에 의해서 이 점프력을 만들어내거든요. 그러면 그 길고 짧음을 씨엔에스에서 정확하게 인지를 해줘야 되거든요. 그래서 그 시간을 계속 짧게 만들어내면서 airtime이라고 하는 공중에 떠 있는 시간을 늘려내야 plyometric, 이 점프력이 좋아지는 거잖아요. 그래서 아, 이게 고유 수용 감각부터 얘까지 plyometric까지 그렇게 연결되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아, 이제 거의 마무리되고 있는 것 같아요. 시간 제가 원래 잘 맞추거든요. 오 분 남았으니까요. 그래서 아, 정상적인, 그러니까 좋은 assessment 측정은 왜 하냐라고 하면 저는 예, 우선순위를 정할 거예요. 그러니까 공부를 하든 운동을 하든 아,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해야 될 게 되게 많잖아요. 그 해야 될 게 되게 많은데 그것을 우선순위를 정해서 내가 하루에 얘한테 시간을 얼마씩을 투자할 것인지 그것을 결정해 가는 거거든요. 그래서 저 역시도 뭐 예를 들어서 오십 분을 수업한다. 그럼 그 오십 분 안에서 어떤 운동을 얼마만큼을 할 것인지를 결정해 가는 거죠. 내가 좋은 운동이 아니고 이 사람이 좋은 운동이 아니고 이 사람에게 필요한 운동을 구성하려면. 그래서 제가 요새 어, 되게 이렇게 꽂힌 말이 아, 건강한 운동. 운동은 누구나 다 시켜요. 누구나 다. 근데 건강한 운동은 우리밖에 시킬 수 없을 것 같아요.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왜냐하면 아무나 시키잖아요. 제가 동네 헬스클럽 갔는데 어떤 아저씨가 어떤 아저씨를 가르치더라고요. 되게 이상하게. 어, 가르칠 수 있죠. 왜? 공짜니까 거기는. 하지만 나나 여러분한테 돈을 내야죠. 왜? 값어치 있는 운동을 배우는 거니까. 그래서 우리가 다른 사람들과 뭐가 다를까? 그러면 아, 운동을 시키는데 우리는 건강하게 퍼포먼스를 좋게 하는 거고, 어, 좀 나쁘게 말하면 잘 트레이닝이 안 된 곳은 막 해서 몸이 망가지면서, 망가지면서도 퍼포먼스는 좋아지거든요. 예, 좋아지죠. 그래서, 아, 그래서 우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아, 우, 그 운동의 우선순위를 아, 아, 만들기 위해서 assess를 하고요. 그 우선순위에 의해서 그 많은 운동들을 우리가 선택해내는 거죠. 그러면 아까 그 모빌리티 구간, 그 다음에 stability, 그 다음에 근신경에 있던 그 agonism, 그 agonism에서 내가 아, 그 카테고리가 정해지게. 예를 들어서 모빌리티에서는 음, 뭐 A라는 것, 그 다음에 stability라는 B라는 것, 그 다음에 아, 모터 컨트롤에서는 또 뭐 C라는 게 나왔으면 그 A, B, C를 해결하기 위해서 그 운동들을 그 안에다 이렇게 집어넣으면 되겠죠. 이런 식으로 아, 구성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까지가 그 이론적인 부분이에요. 혹시 뭐 짧게라도 어, 질문 있으시면 질문 받고요. 그리고 한 십 분만 쉬었다가 실습을 좀 하도록 할게요. 혹시 궁금하신 거나 질문, 코멘트 있으시면. 제가 말이 너무 빨랐나요? 피곤, 피곤해지신 것 같아요, 전부.